그 우리가 손절 얘기 진짜 많이 했잖아. 근데 어차피 내가 전제를 깔아봤는데 이제 제가 또 그 이제 잇프제 박사로서 어차피 상대방은 모른다.
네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잇프제가 손절하는 거는 상대방이 평생 몰라.
아, 그치.
어.
티가 안 나니까.
저, 전혀 안 나니까.
음,
그냥 다만 잇프제 마음속으로 손절 직전 혹은 손절 전후로 나타나는 이제 증상들을 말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음,
<laughs> 왜냐면 내가 보니까 곰유림 채널에 <laughs> 손절하는 당사자는 대부분 없고 손절 당한 분들이 여기 와서 되게 힘들어하시더라고.
맞아, 맞아. <laughs> 왜냐고 자꾸 나한테 물어보고, 어, 어.
어, 왜, 왜냐고. 아, 이게 자, 본인을 자꾸 체크리스트에 대입해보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laughs> 너무 웃긴 게, 아, 그럼 저는 투아웃이네요.
근데 그게 어디야?
<laughs> 너무 뭔가 마음 아파.
그게 어디야? 어, 잇프제에 대한 그 상대방은 대부분 그 모르거든?
어,
투아웃이고 나발이고 모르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겨우 알게 된 거잖아.
<laughs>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내 생각에 이제 이 점 오 아웃 되기 직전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증상들. 아, 근데 이게 진짜 그 이제 제가 최근에 어떤 손절을 했는지 약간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인이 되고 나서는 진짜 손절하는 사례들이 진짜 엄청 줄었거든요.
없지. 응.
이게 딱히 없긴 없어요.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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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그래도 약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
약간 아, 진짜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어린 수준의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어, 성숙지 못해 나이에 비해.
어. 성숙치 못한.
그러니까
아, 띠바! 막 이런 얘기 하고. <laughs> 욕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laughs> 욕은 근데 저도 가끔 화날 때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매사가 욕이면 싫긴 하죠.
아, 그러니까 너무 상스러운 욕하는 거 싫어하지 않아요? 어, 우리 남편이, 제 남편이 이제 아이에스에프제이잖아요.
어. 에.
남편은 개라는 욕도 안 쓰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개배불러 이런 것도 안, 안 하는 거죠.
개웃겨 이런 것도 안, 어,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뭐 그걸 떠나서 그냥 어, 어, 얘 좀 어, 너무 어리다.
응. 어리다.
그러니까 아직도 그런 생각에 매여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
그런 얘기를 허구 헛말할 때.
아.
아, 진짜 착해서 계속 만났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닌 거고 그리고 또 날 좋아해 주니까 나도 고맙고 약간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계속 봐왔는데 와, 진짜 변화가 없다.
어. 어. 어.
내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주고 긍정적인 그런 메시지를 계속 전달을 해도 변화가 없는 거지.
어. 음. 음.
매사 똑같고 싫고 뭐가 안 좋고 우울하고 음, 억울하고 불만 있고 막 계속 이런 거야.
음. 아, 불평불만이 많구나.
그럴 때 약간 어, 진짜 지친다. 아, 나도 이렇게 소모하고 싶지 않은 거지.
어.
이제 증상이라고 하면은 제일 큰 거는 주고받았던 생일 선물, 작게나마 보냈던 그 기프티콘조차도 안 챙긴다.
어. 아, 상대방에게?
어, 그럼 이제 상대는 어, 이거 그래도 생일 때는 연락이 왔었는데 어, 이번에 진짜 아무것도 뭐가 없네?
어.
그런 게 그쵸, 그쵸, 그쵸.
원래는 커피 한 잔이라도 줬었는데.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전혀 감감무소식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어.
말은 하지 않았지만 서로.
그치. 또 상대방, 그러니까 생일을 꾸준히 챙기던 사람들인데 안 챙기면은 약간 조금 묘한 게 있지.
음. 그치, 그치.
원래부터 안 챙겨서 상관없는데.
어, 어, 뭐지? 약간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맞아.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인스타 팔로우 다 취소하고 이러진 않았지만, 어, 음, 그치, 그치.
어. 이런 건 아닌데, 어. 왜냐면 어쨌든 티 안 나는 손절이니까 언팔까지는 안 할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대신에 스토리 게시물 숨기긴 하겠지.
그렇게까지도 안 했어요.
아, 진짜?
어, 봐도 상관은 없어. 어, 그냥 내 시간을 할애하고 싶지는 않은.
아, 어.
그냥 그 정도 딱?
어, 음, 음.
어, 그런 것 같아.
그 나는 이제 남편이 잇프제니까 뭐 남편도 내가 봤을 땐 딱히 인생에 막 그렇게 손절이 중요한 키워드가 아닌 느낌? 인간관계를 막 그렇게 엄청 막 연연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어,
근데 이제 뭐 손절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마음에서 좀 멀어졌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굳이 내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 너가 에너지 쓰고 싶지 않다고 한 것처럼 그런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약속 신청을 세 번 이상 했는데 거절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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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다 거절했다. 그러니까 한두 번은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뭐 몰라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
아, 어떤 식으로 거절을 해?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이게 이게 손절까지라고 말하기 좀 민망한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날래? 뭐 가볍게 우리 밥 한번 먹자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진짜 아예 디테일하게 어, 그 몇 월 며칠 시간 돼?
음, 음, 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를 다 약간 사실 그렇잖아.
그치.
난 약간 그렇게 생각해. 항상 약속 같은 거 있을 때 물론 선약 당연히 중요한데 막 내가 진짜 엄청난 그런 사람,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어, 어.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이재용이 만나지.
어, <laughs> 어,
<laughs> 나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난 이제 엠에프피니까 어, 누가 내 약속을 몇 번 이상 거절하면은 내가 아직 그런 급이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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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저 사람에게 내가 아직 그렇게 소중하지 않나 보다.
아, 아, 진짜?
어, 여러 면에서 그렇게 좀 생각하는 편인데 이게 세 번 이상 거절하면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어, 어.
너도 어쨌든 세 번 이상 거절한 적 거의 없잖아.
그치. 거의 없지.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이 전혀 뭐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는 거야.
어,
그 사람까지 내가 챙길 여력이 없어.
는 여유가 없는 거지. 어,
어, 세 번까지는 웬만해서 진짜 미안해하기 때문에 절대 거절 안 해.
맞아. 세 번은. 응.
어, 어떻게 해서든 만나지.
맞아.
음.
그래서 세 번 이상 거절 당했다면은 어, 연속 세 번.
연속 세 번. 맞아. 연속 세 번.
그리고 또 있나요?
그 이번에 말할 거는 어, 얌체 같은 애들.
얌체 같은 애들.
어, 약간 얄미운 구석이 있는 애들인데 이제 그런 애들은 딱 보이거든요.
음,
그 여우 같은 근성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어,
막 정보를 캐내려고 해요.
어, 어, 그 뭐 테이커 같이.
뽑아내려고. 어, 그게 이제 보여요. 또 눈치가 진짜 빠르기 때문에 막 아무리 착하게 유림 잘 지내?
어,
이러면서 이제 와도 와도 아, 뭐 또 캐내려고 하나 보다.
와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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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너무 보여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나한테 뭐 패 끼친 건 아니니까 좋게 또 대답은 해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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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어, 나 뭐 잘 지내고 있지. 뭐, 어, 왜 무슨 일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하지. 근데 이제 거기서 뭔가 어쨌든 도움을 구한 건데 한 번, 두 번 정도는 계속 말해주긴 해.
응, 응,
성격상. 근데 계속 그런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아는데 말을 안 하는 거지. 어, 모르는 척 하는 거지.
어,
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내가 너한테 계속.
응, 응.
그러니까 내가 물어볼 때 또 그런 애들 말 안 해.
어, 맞아, 맞아.
어.
인정, 인정.
어, 꼭 그런 애들은 도움을 주진 않는데 받아먹으려고만 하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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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필요할 때만 찾지 마. 이렇게 말을 못하는 성격이니까 그렇게는 못하고 그냥 어, 모르겠어 라는 걸로 어느 정도의 나만의 소심한 복수인 거지.
어, 어,
그러니까 나는 테이커 면모가 보이는 애들은 어, 왜 이렇게 그렇게 살지 마라고 정말 교육해주고 싶지만 너는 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교육하지 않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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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교육도,
어, 내 남동생이거나 내 여동생이었으면 했겠지. 그렇게 주워 먹으려고만 하지 마라. 이렇게 할 텐데, 근데 뭐, 그냥 내 사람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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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어. 그럼 약간 이렇게 알 수 있겠네.
음.
잇프제한테 뭘 물어봤는데 계속 모른다고만 한다.
어, 다 안다. 너의 그 여우 같은 습성을 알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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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면 뭔가 도움을 받았을 때 뭔가 후기를 준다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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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나 너 덕분에 진짜 이거 잘 돼가지고 어, 진짜 너무 수월하게 됐어.
어, 맞아. 응,
라는 말 한마디만 해줘도 페이커라는 생각 전혀 안 들어요.
응. 맞아.
어. 근데 이제 그런 말조차 안 하는, 알려줬더니 또 일도 어, 어, 없는, 음.
어. 아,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하고 끝나는.
그런 애들은 이제 손절의 대상이죠.
맞아. 대상이 된다. 네, 아주 좋습니다. 또 다른 분들도 손절 직전에 어떤 증상 나타나는지 달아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좋아요. 그니까, 그니까. 잇프제들의. 맞아요, 맞아요.